이번에 시험 싸움 누가 이길 것 같아요?
안 할 거야, 엄마한테? 전화했어?
그 디딤돌 교육인데 오늘 아주 날씨도 좋고 화창해서 그리고 또 대화.
북한에 평생 갈 수 없는데 좋은 기회 받아서 감사하고 북한 친구 한 명이라도 사귀어서 오고 싶어요.
대회에 임하는 각오가 어떻게 돼요?
그래도 축구 선수니까 이기고 와야죠.
나 북한 친구들 만날 생각에 설레기도 하고 조금 긴장도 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번에 대회를 잘 준비해서 저희가 또 축구 선수니까 경기장 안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보여주고 오겠습니다.
강원FC 주문진중 화이팅! 강원FC 화이팅!